우리는 Forever Young이다.
짱이다.
탱탱볼이다.
하나다.
인피니티다.
별빛이다.
우리는 K-팝의 차세대 리더이다.
Young Future.
Young Future.
단어를 만드는 거야.
Young Future.
단어를 만드는 거지, 맞아.
우리는 언제나 young한 패기 넘치는 에너지로 이끌어 나갈 것이다.
재윤.
아무래도 저희 리더가 이만한 캡틴이 없죠.
똑 부러져요.
어우.
이만한
입담도 야무지고 춤도 야무지고 노래도 야무지고.
완전 참 캡틴이네요.
아, hey, hey, hey.
역시 캡틴.
팬분들을 처음 만나 뵙는 자리고 저희가 팬분들 앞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무대잖아요. 첫 데뷔쇼.
아, 네, 그건 정말
하이라이트지 않을까.
인상적이었죠.
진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인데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죠?
네,
그래서 공연할 때 저희가 맨날 연습 때도 똑같이 듣고 똑같이 하던 노래가 갑자기 뭔가 특별해서 갑자기 마음이 찌릿찌릿해가지고.
가끔 형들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다.
네. <laughs> 제 장난 안 받아주면 서운해요? 사실 형 사랑하고요. <laughs> 사랑해요. 서운한 적 없어요.
저는 없습니다. 첫 방 때보다 더 떨려요, 진짜.
진짜 있었나 봐. 어떡해.
8TURN Rise 앨범은 그냥 에잇턴이라고 할 수 있다.
가사에 저희의 아이덴티티가 담겨 있습니다. 포부, 앞으로 나아갈 용기, 후진은 없어, 직진. 이런 포부를 저는 갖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짱이지만 나중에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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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나중에는 진짜 짱이 될 거니까.
이 곡을 듣기 전부터 좀 우리의 곡이 있다면 좀 중독성 있는 그런 파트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물론 제 곡이라서 좀 더 애정이 있게 들은 것도 있겠지만 후렴구에 나나나나나나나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원하던 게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중독성 있는 그런 파트가.
너무 좋아.
이 정도면 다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아니, 아직 더 남았어.
바로 무대 보러 가시겠습니다. Let's go!
Let's go!